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세법프렌즈 양소영 회계사입니다.
TV.
오늘은 소득세법 7장 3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자인 거주자 갑, 임원은 아니고요. 제조업을 영위하는 내국법인 주 A에서 근무하던 중 퇴사하면서 주 A의 정관 규정에 따라 퇴직금을 지급받았으며 이와 관련된 자료는 다음과 같다. 근로자 갑의 2020년 퇴직소득 산출세액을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 퇴직소득 산출세액을 묻고 있죠. 2020년부터는 개정 규정이 100% 적용됩니다. 그래서 퇴직소득 산출세액을 계산할 때 개정 규정으로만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1번 자료 퇴직급여액이 나와 있고요. 2번 자료 입사일과 퇴사일이 나오죠. 요걸로 근속연수를 계산해야 되겠고 계산해 보면 9년 2개월이죠. 1년 미만은 어떻게 하죠? 1년으로 보죠. 10년으로 보아 산출세액을 계산해야 됩니다. 3번 자료 근속연수 공제표가 나오고요. 4번 자료 환산급여 공제표가 제시되어 있고 5번 자료 주 A는 정관에 의한 퇴직급여 지급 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근속연수 기간 중 근로기간으로 보지 아니한 기간은 없대요. 6번 자료에는 세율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계산해보죠. 계산 구조는요. 일단 환산급여부터 계산해야 되겠고 여기서 환산급여 공제를 빼서 과세표준을 구하는 거죠. 여기 세율 적용하면 산출세액이 나오죠. 환산급여부터 계산해보죠. 퇴직금은 1억 4천이었고요. 여기서 뭘 빼죠? 근속연수 공제는 여전히 빼줘야 됩니다. 근속연수를 10년으로 보아 계산해보면 400만 원으로 계산되고요. 이제 환산해야 되겠죠? 환산은 어떻게 하죠? 근속연수분의 12 하면 되겠죠. 계산해보면 환산급여가 1억 6,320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환산급여는 10년치 퇴직금을 1년치 급여, 즉 12개월치 급여로 바꾼 개념이죠. 환산급여가 나오면요. 요걸 가지고 환산급여 공제 테이블에 넣어서 환산급여 공제를 구하면 되겠고요. 요걸 빼면 과세표준이 나오는 거죠. 이 과세표준은요. 1년치 급여에 대한 과세표준이니까 세율은 바로 적용하시면 되겠고 다만 이렇게 하면 1년치 급여에 대한 세액이 나온 거니까 다시 10년치 퇴직금에 대한 세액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위에 적용한 것과 반대로 12분의 근속연수를 적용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퇴직소득 산출세액이 1,026만 2천원으로 계산되고요. 이게 답입니다. 퇴직소득 산출세액을 묻는 문제는요. 계산구조를 모두 알고 있어야지만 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산구조를 숙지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것으로 세법프렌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